오늘은 종일 구름이 가득한 하늘을 보였는데요. 내일 아침부터는 차차 맑아지면서 자외선 지수가 높게 나타나겠고요. 낮 기온도 오늘보다 일 도에서 이 도가량 조금 오르겠습니다. 다만 아침 기온은 십 도를 밑돌면서 쌀쌀하겠고요. 오후부터는 내륙을 중심으로 순간풍속 초속 십오 미터 안팎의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이 구름 많다가 아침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아침에는 삼 도에서 십일 도로 다소 서늘하게 느껴지겠고요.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강원 내륙과 산지를 중심으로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기온은 오늘보다 일 도에서 이 도가량 높아 십육 도에서 이십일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자외선도 강하겠습니다. 자외선 지수가 중부지방은 높음, 남부지방은 매우 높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한편 내일 오후부터는 내륙을 중심으로 순간풍속 초속 십오 미터 안팎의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맑은 하늘이 계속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중반으로 갈수록 낮 기온은 오름세를 보이면서 다시 초여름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오월의 시작인 내일은 근로자의 날입니다. 하늘이 맑게 드러나고 낮 기온도 이십 도 선을 보이면서 기분 좋은 휴일 보내실 수 있겠는데요. 다만 자외선이 강한 만큼 장시간 외출은 자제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